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 일, 어, 지금 현재 시간 십삼 시 오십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조금 뒤에 종목들의 차트를 좀 보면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점에서의 주가와 그 다음에 제가 설명하고 있는 한 시간에서의 주가 차이가 있음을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들 혼동하시더라고요. 올리면은 며칠이 지나도 뭐 지금 올린 것처럼 느껴지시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예, 어, 우리가 흔히 이렇게 표현하죠. 씨에이알, 예, 다시 T, 예, 씨에이알 다시 T. 이걸 정확하게 뭐라고 부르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보통, 어, 씨에이알, 예, 씨에이알 다시 T, 뭐 흔히 이렇게 표현하죠. 세포치료제라고 표현하죠. 세포치료제. 어, 세포치료제라고 하면 CAR-T, 그 다음에 T세포, 그 다음에 엔케이세포, 그 다음에 요새는 또 M 관련 세포, 이거 M세포를 또 다른 표현으로 하는데 씨에이알엠 그 세포 치료제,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씨아이케이라는 세포가 또 있습니다. 세포 치료제가 있습니다. 자, 이런 세포 치료제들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그러는데요. 자, 이번 달이죠. 이번 달 사월부터 우리나라 최초입니다. 우리나라 최초 작년 사월이었어요. 어, 꿈의 치료제, 기적의 항암제라고 불리는 이 노바티스 씨에이알 세포치료제, 이 T세포 치료제인 킴리아가 건강보험료를 적용받았습니다. 예, 해가지고 기존에 한 사억 원 안팎인 일 회 투약 비용이 사억 원 안팎인, 아, 이 비용이, 시술 비용이, 아, 오백만 원대, 오육백만 원대로, 어, 낮아졌다라고 해서, 어, 뉴스에 좀 많이 나왔었죠. 자, 어, 이것과 함께 플러스 알파로, 어, 다음 달이죠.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그 차기 정부가 기존 현 정부죠. 예, 현 정부의 그 잘한 것들은 이어가겠다. 정책은 잘한 정책이라고 판단되는 건 이어가겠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바이오 섹터들이죠. 자, 콕 집어서 몇몇 가지를 얘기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 건강보험료 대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확대하는 쪽으로 맞춰서, 예, 어, 진행을 하고, 또한 차세대 의약품, 치료제 등을 개발하는데, 어, 지원을 해주겠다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분야로 딱 직접적으로 많이들 거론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이 두 가지죠. 하나는 이제 뭐 두 가지라고 보는데 엄연히 다르긴 다르지만은 또 큰 테두리에서 또 하나로 보기도 하더라고요. 유전자 가위 쪽이죠. 유전자 가위 쪽과 그 다음에 세포치료제 쪽을, 어, 많이 이렇게, 어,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건강보험료가 적용이 되고요. 사실은 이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개발해 놓은 어, 이 세포치료제 씨에이알티, 예, T세포, 예, 이 세포치료제가 네 개인가 다섯 개밖에 안 되죠. 예, 전 세계적으로 노바티스를 포함해가지고 네 개인가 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아, 이 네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거의 대부분 다, 거의 대부분이 아니라요. 예, 전부 다 혈액암 쪽이에요. 혈액암 쪽. 근데 이 혈액암 쪽이 생각보다 뭐 그 부작용도 좀 심한 편이고 하다 보고, 하다 보고, 예, 하다 보니, 그리고 또 희귀병들이 많죠. 예, 백혈병처럼. 어, 희귀병도 그, 그러니까 환자 수가 그렇게 크지 않은, 예, 그런 분야다 보니, 어, 확장을 고형암 쪽으로 이제 확장을 하면은 우리나라 개발사들도 먹을 파이가 있다. 오히려 전 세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야다. 어, 라는 그런 얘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뭐 큐로셀, 앱클론, 그 다음에 지씨셀이라든지 이런 대부분의 그 회사들이 대부분 다 어, 고형암 쪽이 아니라 혈액암 쪽으로, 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 향후 고형암 쪽으로 확대될 경우 한 번쯤 그 시장에서 좀, 시장이 아니라 이 바이오 섹터 내에서 어, 전체적으로 한번 강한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차트들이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다른 바이오 종목들에 비해서. 예, 다른 차-, 바이오 종목들에 비해서. 자, 그래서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리고 어떻게 움직, 어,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어, 보려고, 어, 합니다. 자, 어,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죠. 상장사로는, 예, 지씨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앱클론, 그 다음에 박셀바이오. 예, 박셀바이오가 이 년 전에 상장한 뒤에 어마무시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엔케이세포 치료제 쪽으로 가장 대표적인 기업으로 또 하나가 꼽히는 게 엔케이맥스가 있습니다. 그죠? 박셀바이오, 엔케이맥스. 그 다음에 T세포 쪽으로는 앱클론. <coughs> 어, 지씨셀은 엔케이세포, 그 다음에 씨에이알, 엔케이세포 쪽으로 강점을 지닌 기업이죠. 여기에 없는 기업들이 몇몇 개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어, 제이더블유 신약이죠. 제이더블유 신약. 어, 제이더블유 신약이 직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이더블유 신약이 주주로 있는, 예, 바로 이제 계열사죠. 예, 계열사. 어, 크로아젠, 제이더블유 크로아젠 예전부터 굉장히 유명했었죠. 이 제이더블유 크로아젠이 그 이거라고 있습니다. 씨에이알 그 다음에 알엠, 예, M세포 치료제를 갖다가, 어, 개발을 하고 있어요. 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씨에이알 T세포라든지 T세포 치료제 같은 경우는 어, 자가죠, 자가. 예, 타인이 아니라 자기 세포를 통해 가지고 어, 추출해 가지고 만드는 그런 기술이다 보니 어, 부작용이 심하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엔케이세포, 타인의 제대혈 세포를 활용한 게 이제 바로 그 씨에이알씨케이 치료제죠. 씨케이, 예, 씨에이알씨케이, 어, 씨케이 치료제, 예, 타인의, 어, 그 다음에 그, 어, M세포라고 그러죠. M세포. 예. 이 M세포를 대식세포라고 하는데, 대식세포라고 하는데 이게 정확하게 저도 잘 이해를 잘 못하고, 못하고 있습니다. 그 선천적인 면역세포 체계라는 정도만 저도 그냥 얼뜻 기억하고 있을 뿐이지 정확하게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어쨌든 이러한 그 이쪽 섹터의 치료제들의 어, 최근에 주가가 정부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하고 맞물려 가지고 좀 들썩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한번 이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하면서 어, 향후 바이오 신약 내에서 아마도 좀 주도 섹터로 좀 부각되지 않을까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말이죠. 전체적으로 바이오 신약 개발 종목들이 어떻죠? 대부분 다 침체죠. 지지부진합니다. 지지부진해요. 그런데 세포치료제 중에서 일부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당장 오늘까지만 해도 제이더블유 신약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데도 이십삼 퍼센트 정도, 어, 급등을 하고 있는 중인데, 정확하게 제가 이게 왜 이렇게 급등을 했는지는 파악을 하고 방송을 만들지는 않았어요. 예, 방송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어, 제이더블유 크로아젠이, 어, 크로아젠, 예, 제이더블유 크로아젠, 예, 이쪽과 관련돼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지난 일월 초에도 그렇고요. 계속 주가가, 예, 움직이면서, 예, 움직이면서, 어, 그, 이 주가가 움직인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가든 안 가든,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움직여주면서, 예, 움직여주면서, 어, 본격적인 상승 모색을 갖다가 하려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이더블유 중의 신약뿐만 아닙니다. 예, 사실 지씨셀은 조금 좀 그렇지만은, 자, 간단하게 앱클론이라는 종목도 있어요. 이게 앱클론이 시가총액이 이천오백억밖에 안 되는데, 이거 예전부터 많이 설명드렸던 차트죠. 예, 역배열이에요. 장기선들이 역배열이죠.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역배열에서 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뭐 삼백육일 선, 삼백육십일 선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주가가 뭐예요? 계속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면서 툭툭 쳐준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축축 쳐주면서 쳐주는 효과가 뭐죠? 예, 선을 우하향하던 거를 우평형으로 만들어요. 우평을 하면서 쓱 하고 올라탑니다. 나중에 올라타면서 하나 둘씩 선을 잡아먹으면서 반등을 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오곤 해요. 많이 보여주는 패턴이에요, 이게.
아직까지는 보시는 것처럼 이백사십 일이나 아니면 백팔십 일선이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이월 말에 국내 식약처, 예, 우리나라 식약처로부터 임상, 아, 일과 이상, 예, 일 다시 이상, 예, 임상 허가를 받았죠. 예, 임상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임상 허가를 받은 것 때문에 한번 쳐주고요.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삼월 말에 반등을 해주면서 두 번째로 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되면 백팔십 선이 요렇게 기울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요렇게 기울어지는 게 아니라 우평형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내려오는 이백사십일 선 등과 함께 우평으로 만든다는 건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 장기선 안으로 올라갔다라는 것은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예, 반등 시작이다. 언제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이제 반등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 코스닥의 시가총액 일 위는 당연히 일, 삼 위는, 아니, 시가총액 일 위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예, 당연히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나 볼 필요가 없죠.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데, 알테오젠, 바이오 신약 개발 알테오젠조차도 지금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실패했어요. 그죠? 여기서 완전히 우하, 우평형으로 만들었는데 실패했어요. 그러나 지금, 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앱클론과 같은 종목은 가능성이 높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큐, 이 앱클론뿐만이 아니죠. 예, 박셀 바이오 같은 경우도 비슷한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얘는 아직 앱클론보다는 좀 늦어요. 예, 늦지만은 일단은 반등해 주려는 그러한 흐름이 조금은 나와주고 있다. 다른 애들 보면은 딱 쳐주고 바로 밑으로 빠지거든요. 근데 그러진 않고 있어요. 예, 엔케이맥스 한번 볼게요. 엔케이맥스. 엔케이맥스도 어떻죠? 예, 크게 빠지지도 않았죠. 다만 내내 같은 자리에서 맴맴 돌고 있습니다. 자, 이걸 주봉으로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계속 움직이고 있다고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요. 같은 자리지만 살아있다고 보면 됩니다. 결국에 언제 가느냐가 문제죠. 요번 파트가 또 진짜 가느냐, 아니면은 한 번 더 죽여놓고서는 또 가는 도 시도가 나오느냐, 이제 이건데, 아직까지는 이쪽 섹터들이 좀 확실히 지금 당장 움직이겠다라는 생각까지는 잘 안 듭니다. 아직까지는요. 아직까지는 잘 안 듭니다만 분명한 거는 이쪽 파트들이 다 살아있어요. 예, 툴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반등 꽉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 알테오젠 같은 거 종목 어떻게 봤어요? 반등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밑으로 빠지죠. 그죠? 예, 반등이 나왔으면 거의 대부분 다 빠집니다. 그런데 반등 나오고 견고하게 위에 붙어 있어요. 위에서 쫙 달라붙어서 장기선 위로 올라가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쪽이 바이오 신약 내에서 이쪽 섹터 쪽으로 어, 수급이 좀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향후 이쪽 섹터가 좀, 어, 반짝반짝 빛나는, 예, 그러한, 그러면서 정책과 정부, 차기 정부의 정책과 맞물리면서 이 세포치료제, 어, 쪽에 어, 주가 움직임이 좀 활발하게, 예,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어, 해보고 있습니다. 자, 어, 이 세포치료제 같은 경우는 이 종목들 외에도요, 예, 상당히 많아요. 예, 상당히 많습니다. 뭐 다른 종목들도 많고요. 예, 다른 종목도 많습니다. 어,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린 종목들 있잖아요. 그 종목들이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어, 지금 이제 에이치케이 이노엔이라는 종목인데, 얘는 이제 앱클론이랑 협약을 통해 가지고 이제 진출을 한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조금 좀 처지죠. 예, 조금 좀 처지는 편입니다. 예, 조금 처지는 편인데, 분명한 거는 이처럼 지놈앤 컴퍼니라든지 아니면은 분명한 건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견고하게, 예, 잘 붙들어 매주고 있는 애들이 바로 이 세포치료제 쪽, 어, 종목이라는 거예요. 예, 세포치료제 쪽 종목들, 이쪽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종목들을 갖다가 한번 유심 있게 잘 보고, 또한 제가 지금 소개를 안 시켜드린 종목 중에서도 향후 세포치료제 관련성으로 함께 움직일 만한 종목들이 또 나올 수 있어요. 원래 또 그런 종목들이 대장주가 되곤 하거든요. 왜냐면 항상 시장은 새로운 종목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한번 크게 시대탄 종목보다는 새로운 종목을 좋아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조사해 봐서, 예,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어, 말씀드려 봅니다. 자, 제가 쭉 바이오 섹터들을 봤어요. 예, 근데 확실히 이쪽 섹터가 그나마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한 거고, 이거는 순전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적으로 무조건 다 맞다라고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어, 이 점, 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제 눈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laughs> 예, 제 눈에는. 예, 근데 사실은 이런 게 많이 알려져 있는 종목보다는 사실은 좀 알려져 있지 않은, 예, 그런 종목이 더 관심이 가더라고요. 왜냐면 그런 종목 중에서 대장주들이 많이 나오곤 하기 때문에. 그죠? 기존에 뭐 없었습니까? 세포치료제가 있었잖아요. 엔케이세포 얼마 언제부터 엔케이세포 했는데, 그잖아요. 근데 박셀바이오가 상장하면서 어마무시했죠. 박셀바이오가. 예, 박셀바이오가 정말 엄청나게 이렇게, 어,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 이렇게 상승을 했으니까요. 그죠? 이렇게 상승을 했으니까 엄청나게 단기간 내에 한 열 배 이상으로 올랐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새로운 말을 갖다가 시장이 주목을 하다 보니까 어, 한번 그쪽으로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코멘트 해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